저는 좀 억울하죠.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데요?
모든 남자들이 서운합니다.
저희도 돈이 있습니다.
아, 멋있다, 저 여자애.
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남녀 성역 없는 토론장 사춘기 비밀 상담소 연애 성차별 끝장 토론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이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께서는 평소 연애를 하면서 여자다움 또는 남자다움을 강요받으신 적이 있으신가 모르겠습니다. 뭐 남자라서 또는 여자라서 이런 점이 불공평하다 또는 불합리하다 이런 생각들 한 번쯤은 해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오늘 10대 남녀 학생 대표 6분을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이 토론에서 정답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 하겠습니다.
남성을 대표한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할 말 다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논쟁에서 꼭 이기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학교나 일상에서 느끼는 성차별입니다.
성차별.
저요. 제가 힘을 쓴 걸 되게 좋아해요. 이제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힘을 쓰려고 하면 이제 안 된다.
예.
넌 약골이다.
예.
이게 남자를 시키려고 하시더라고요.
여성이라서 그런지 조금 세심하고 좀 섬세한 부분을 많이 조금 어른들이 요구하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뭐 웃음소리가 특이하다거나 아니면 원래 젓가락질을 <laughs> 제가 조금 못했거든요. 너무 정신 사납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고 여잔 젓가락질 잘해야 시집을 잘 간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응? 그런가 하고.
또 남자들 입장에서는 또 어떤 느끼는 게 없을까요?
여성가족부라는 그 단체가 있다면 거기서 이미 여자를 사회적 약자로 단정짓고 있지 않나라는 게 거기서부터 나온 성차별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그러니까 역차별을 느끼는 거다, 지금 남자 입장에서.
네, 남성가족부는 없잖아요. 남자들은 조금 성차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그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풍습 때문이지 않을까요? 항상 남자가 좀 더 위라서 여자한테 배려해줘야 된다.
예.
배려라기보다는 지금은 약간 위치가 바뀌지 않았나 싶습니다.
위치가 바뀌었다기보다는 그냥 좀 더 평등해지지 않았을까요?
평등보다는 저희가 좀 남자 쪽이 더 요새는 낫지 않나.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데요?
약간 사회적인 일이나 아까 말했던 여성가족부처럼 남성가족부는 없고 약간 여성 우대가 더 많다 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거운 주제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여성가족부는 사실 뭐 우리가 지금 걱정할 사안은 지금 아직
근데
맞습니다.
더 커서 걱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데.
저 하나 있어요.
예.
제가 벌레를 되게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가 이제 막 벌레 잡아라 하면 저는 아 무서워 나 못 잡는다 하면 이제 아빠가 남자가 뭐 이런 거 못 잡냐, 남자가 돼서 나중에 네가 아빠가 되면 이런 거 다 잡고 네가 해야 되는데 그건 저는 좀 억울하죠.
예, 예. 예, 예.
좀 무서워 죽겠는데.
예, 예.
맞아.
그쵸.
친구 여학생이 그 벌레를 잡아줘요. 그러면은 저 혼자 이제 살짝 아, 좀 멋있다 저 여자애 <laughs> 이러고 있죠.
예.
저는 학교에서 남학생이 만약 사복을 입으면 너무 노는 애 같다고 바로 교복으로 갈아입으라는데 여학생이 사복을 입으면 아, 교복이 불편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말씀하면서
예.
오.
봐주시는 게 좀.
근데 교복 자체가 여자들 셔츠가 <laughs>
예.
아, 맞아요. 라인이.
슬림하고 완전 그 5살 그 티셔츠랑 여자 교복 하복이랑 완전 사이즈가 똑같아가지고 중학교 때 치마 규정이 없어서 여자친구들이 다 치마를 줄여서 입었는데 어느 선생님이 시청각실에 여자애들 전교생을 불러놓고 너희가 치마를 줄여서 짧게 입고 다니면 남자들을 흥분을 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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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늘려봐라.
음.
여자답게 좀 행동해라.
음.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몇몇 친구들이 어? 저희도 남자들 발목이랑 목 보면 흥분하는데? 그럼 걔네들 목이랑 발목도 가려주세요.
음.
이렇게 하면서 엄청 차별을 당했어요.
음.
두둥.
좀 데이트
데이트 비용.
자, 이번 주제는 데이트 비용이 되겠습니다.
비용
남자가 돈을 더 많이 쓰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친구만 하더라도 친구가 이제 벌이가 되니까 알바 같은 거 하면서 돈이 학생 때 생기니까 여자친구한테 그걸 다 쏟아주는?
예. 예, 예.
근데 여자친구는 받아 먹기만 하는 그런 거를 봤을 때 굉장히 눈시울이 찌푸려지죠.
눈시울이
눈시울이 붉어지는 게 아니고.
찌푸려진다.
자, 어쨌든 보기 좋은 건 아니다.
붉어지면 안 돼요. 네.
예, 그런 얘기인데 글쎄요, 받아 먹기만 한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여학생들 입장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무조건 받아먹기만 하는 건 아니다.
예.
남자친구가 한 번 만약에 밥을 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카페는 아 내가 낼게 이러면서 카드 지불하고 그래서 되게 서로서로 번갈아 가면서 많이 지출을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럼 만약에 커피 가격이랑 밥 가격이 달라요.
카페 가격이 더 많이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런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져서 10원까지 이렇게 하면은
뭐 1,000원 더 냈다고 쪼잔하게 너 내가 저번에 1,000원 더 냈잖아 이렇게 말하기도 좀.
예.
근데 오히려 이런 사회적 시선이 남자분들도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저희도 조금 많이 억울한 것 같아요. 여자들은 너무 막 얻어먹기만 한다 이렇게 말하니까 저희도 솔직히 좀 억울한 것 같아요.
이 세상의 모든 남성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예.
보여드려. 저희도 돈이 있습니다. <laughs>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돈 많이 벌어서 여자가 집안 돈을 다 내면은 댓글에서 와, 저 여자 진짜 대단하다 그러는데 다른 막 남자분들이 가장이 돼서 돈을 벌어오면은 저건 조금 당연하다는 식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서.
그렇죠. 예. 네, 우리 김수임 학생의 그 핵심을 딱 짚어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서 그런가 봐요. 그러고 보면은. 자, 어쨌든 우리 이채희 학생은 여학생들도 돈이 있고 충분히 지불할 그 데이트 비용이라든지 그런 걸 지불할 의사가 충분히 있고 능력도 된다. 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 남학생들도 자, 전성우 학생이 저를 지금 간절한 눈빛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약간 성차별을 떠나서 이런 사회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요즘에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사회 탓하면서 누가 많이 내고 누가 적게 내는 게 맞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대부분 다 만나는 사람들은 비슷한 형편이 있는 사람끼리 만나니까 알아서 그냥 엠빵 치는 게
예.
더치페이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그 표현은 저도 무슨 뜻인지는 알아요. 예, 자, 제가 뵙겠습니다. 예, 이것도 많은 이야기들이 오갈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는 바래다 주기가 되겠습니다.
바래다 주기. 바래다 주기. 저는 약간 당연시하고 임무처럼 여겼어요.
아, 임무다.
네.
예.
왜냐면은 연인 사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좀 더 다시 생각하면 곱씹을수록 이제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을 더 많이 오래 보고 싶으니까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그 마음에 조금이라도 그래서 바래다 주는 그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남자의 낭만 아닐까.
낭만.
남자의 낭만.
그래도 여자니까 내가 지켜주고 싶으니까 데려다 주는 게 맞고, 남자니까 내가 지켜주고 싶은 마음으로 데려다 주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이제 여자친구는 남자친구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없다?
그게 아니라
아, 예, 예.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모든 남자들이 서운합니다.
<laughs> 서운한 남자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저렇게 생각하면 이제 약자라는 말이 이제 사회적 약자란 말이 이게 성립이 될 수도 있겠네.
자, 얘기를 좀 계속 이어가죠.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남자친구는 여자친구를 바래다 줘야 한다는 그런 통념이 지금 뭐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조차도. 그러면은 한쪽은 상대적으로 약자가 돼버렸고, 예, 보호를 받아야 하는, 한쪽은 약자를 보호해야 하는 강자가 어떻게 됐어요.
네.
이 분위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그냥 사회적인 인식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이끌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이끌려 가고 있다.
이제
예, 그 통념이 자리를 잡아서.
근데 사실은 이제 가로등이 없는 골목길을 갈 때 솔직히 진짜 많이 무섭거든요.
예, 저도 무서워요. 예.
<laughs> 막 진짜 그런 골목에서는 비틀비틀거리는 아저씨들도 있고 그냥 평범한 학생이 지나가도 그냥 옆에만 살짝 지나가도 진짜 심장이 쿵 떨어질 정도로 무서운데 그러면 이제 전화를 해서 아, 무서운데 전화 좀 해줄래?
예.
하는데 이제 남자친구는 가면서 무서워서 전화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왜냐면 저희도 무서워서 그냥 빨리 가기 바쁘거든요. 전화할 틈이 없어요. 저희도 무서워 죽겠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여자랑 남자랑 애초에 신체적 체격 차이가 그래서 저는 그래도 조금 더 데려다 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저는 제가 약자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 저희 집 주변에 성범죄자가 살고 있는데 저는 그 통보를 받고 나서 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아, 우리 학교 주변에 저런 사람이 있구나 했는데 저희 학교에도 이제 성범죄를 당한 학생이 생겨서 야자 끝나고 나서는 여자들은 무조건 이제 두 명이서 같이 버스를 기다려야
네.
음,
한다 그런 게 생겨가지고 그럴 때마다 왜 내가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지, 무섭게 살아야 되지 이런 속상함도
음.
음.
있고 약자라고 느낀 것 같아요.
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물리적으로 당연히 남자가 여자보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됐으니까 당연히 지켜줘야죠.
예, 뭔가 반성을 하는 듯한. <laughs>
시가이.
많이 안 들어줬나 봐.
예.
확실히 그 성범죄를 보면 여자가 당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 뉴스에도 훨씬 많이 나오니까 그런 여자를 지켜주는 게 도덕적으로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예. 자, 그럼 이제 우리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우리 나눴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소감을 한마디씩 좀 나눠봤으면 하거든요.
평소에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성차별로 주제가 될 수 있었던 게 정말 놀라웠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조금만 생각하면 좋은 상황이 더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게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여자라서 여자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남자친구들 입장을 들어보니까 남자친구들도 충분히 공감이 가고 이해도 가고 그래서 저는 빨리 남녀가 서로 이해를 해서 좀 더 공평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우리 박수 한번 좀 주시고요. 예. 자, 오늘 토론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일단 물음표를 던졌기 때문에 좋은 느낌표가 또 세상에 퍼지지 않을까, 예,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오늘 토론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악수 한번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와.
뭐야 이게.